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오후 4시 20분 됐네요. 날씨는 이렇게 흐립니다. 비 오려고 오늘 밤부터 비가 온다고 하는데 내일까지 비 소식이 있습니다. 밖에 있던 제가 그 미니벨 그 손깍지 심했죠. 괜찮네요. 진짜 그 손소독제 있잖아요. 손소독제 그냥 쭉쭉 뿌렸는데 제가 보니까 괜찮습니다. 요거 지금 딱 한번 뿌렸거든요. 요런 식으로. 이거 젤리형입니다. 액체형도 있는데 액체형은 제가 없어서 안 뿌려봤는데 괜찮거든요. 지금 많이 없어졌고 더 이상 번지질 않습니다. 요런 사이에는 제가 안 떼줘서 그렇고, 아니면은 지금 요 생장점이 엉망이었는데 괜찮네요. 제가 날씨가 흐려서 지금 대비도 많이 좋아졌고요. 요거는 두 번 뿌렸습니다. 두 번. 두 번 뿌렸고, 물을 주려고 합니다. 이제 30도만 해도 <laughs> 살 것 같네요. 지금 하우스 온도가 30도고 햇살이 없어서 그런지 선선합니다. 그래서 제가 물을 주려고 지금 전체적으로 다 줄 겁니다. 물을 조금 피해야 되는 애는 제가 요 따로 빼놨고요. 지금 이렇게 물을 줍니다. 시원하게. 충분히 이렇게 물 주고 나면은 또 죽는 아이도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더 잘 삽니다. 더 잘 살기 때문에 소수의 죽는 아이를 위해서 <laughs> 물을 안 준다는 거는 또 이렇게 집에 가정에 몇 개 안 된 아이들은 따로따로 그냥 물 고픈 아이 이렇게 찾아서 주면 되지만 농장에는 그렇게 못합니다. 그렇게 하다가 제가 팔이 남아나질 않거든요. 그래서 저기 양수기도 있고 밖에 강물도 있지만은 제가 수돗물로 깨끗하게, 수돗물입니다. 이제 미니벨, 약침 미니벨도 이렇게 주고요. 물을 푹 주려고 합니다. 밤새 이제 선풍기를 틀어야 되겠죠. 밤새 이제 선풍기를 틀어야 되는데 이렇게 푹 줍니다. 요 호수가 물이 강하게 안 나오고 보들보들하게 굉장히 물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제 물 따라가면서 아이들 이렇게 이름 알려드릴게요. 황홀한 연꽃이랑 오로라, 얘들은 물을 자주 주지 않고 있거든요. 연꽃이 어릴 때는 또 잘 무너지지만 화분이 물마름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메말라 있거든요. 날씨도 더웠고 한 34도, 3도 이럴 때 제가 조금 목마른 아이 조금 찾아서 줬지만은 물을 거의 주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왜냐하면은 물 주고 화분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차광을 다 쳐도 화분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물을 못 줬거든요. 지금 뭐 선풍기 바람에 물이 날립니다. 쪽에도 쪽에도 이렇게 주고, 소인제 복령금은 원래 저면을 하는데 오늘은 그냥 위에서 이렇게 한번 줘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뭐 위에 깍지벌레라든가 조금 먼지도 식혀가는 또 그런 느낌도 있고요. 이렇게 상면으로 물을 줍니다. 이쪽에도 요거는 뿌리가 났는지 안 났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한 번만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싹 스쳐만 가고요. 이렇게 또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아이들한테는 조금 더 멈춰서 주고요. 제가 이쪽에는 얼마 전에 줬는데 요거 파피스 로즈도 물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얘도 조금 이쪽에도 하엽 정리도 해야 되는데 중간중간 하는데도 하엽이 얼마나 빨리 지는지, 이러면 또 몇 개가 갈지는 모르겠네요. <laughs> 그런 거 두려워해서는 물을 못 주는 것 같아요. 그냥 나머지 아이들이 생글생글하게 잘 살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물을 주는 겁니다. 쪽에도 오는 엑시타조고요. 말간이고요. 쪽에 이렇게 화이트 그린이는 이제 뭐 밑에 제가 잠을 재운다고 뒀는데 화이트 그린이 거기도 한 번만 그냥 스쳐서 줘볼게요. 이쪽에 한 번만 스쳐서 주고, 이쪽 밭에 있는 아르케인 뭐 이런 아이들 이렇게 한번 주고 좀 멈췄다가 다시 한번, 지금은 날씨가 덥기 때문에 뭐 빗물을 줘가지고 얼굴을 키운다기 보다가는 빗물이 생장을 잘하잖아요. 보다가는 지금은 애들 그냥 시원하게 먼지를 씻겨준다는 그런 목적이기 때문에 수돗물을 주고 있습니다. 애들을 키운다고 해서 빗물 준다고 해서 여름에 더운데 그렇게 생장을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습도가 높아지면 잎장은 막 쑥쑥 벌어집니다. 뿌리도 잘 나오고. 이렇게 장마철에는 신기하게 장마가 시작되면 애들이 뿌리는 진짜 잘 나옵니다. 활착도 잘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시원하게 물을 줍니다. 이쪽에 많이 말라 있거든요. 이쪽으로. 아, 선풍기 바람이. 네. 이렇게 라즈베리 아이스. <laughs> 하올야입니다. 하올야. 엄청 오래 키운 아이거든요. 요거 예쁜, 요즘 보기 드뭅니다. 얘가 잘 웃거든요. 하올야 원하시는 분 <laughs> 문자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 그래도 내일까지 시원하고 그 다음부터도 한 30도 정도 되더라고요. 온도가 30도 정도 되고, 또 농장에 이렇게 거미줄이 많습니다. 이렇게 물 줌으로써 거미줄도 조금 없애고요. 거미줄도 없애고, 오늘은 조금 늦게까지 선풍기를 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이제 이렇게, 원래는 여러분들은 댁에서 물을 줄 때 사실은 잎장에, 지금 계절에는 잎장에 물이 안 나있는 게 좋습니다. 두부통으로 그냥, 아니면은 그 물조루 있죠. 그냥 뾰족한 걸로 둘레 가장자리로 이렇게 뺑 둘러서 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근데 여기 농장에서는 그렇게 못합니다. 한두 개라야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니까 물도 이렇게 제대로 가지도 않고요. 굉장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농장에서는 위험을 감수하고 이렇게 줍니다. 그냥 가는 아이는 가게 그냥 <laughs> 둬야 되는 것 같고, 잘 이제 생장을 하는 아이들은 더 잘 자라기를 이제 바라야 되겠죠. 이제 제가 물 이거 다 줄 때까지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아요. 할 말도 없고, 할 말도 없고, 요런 아이들은 제가 물 잠시 끄고, 요런 아이들 로운데요. 이렇게 뿌리가 박혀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비 맞추면 좋습니다. 잘 받으세요. 제가 비를 한번, 비가 얼마나 올지 모르겠는데 비를 한번 맞춰 볼게요. 이렇게 비는 지금 내리고 있지 않습니다. 한 10시부터 지금 비 소식이 있는데, 요거는 요런 아이들은 비를 맞추는 게 이제 살려면 살고 이제 가려면 가고, 마지막 이제 <laughs> 비 보약을 한번 먹어보라고 이제 이쪽에 둘게요. 이렇게 밖에 아이들도 여기는 비가 이렇게 오지 않습니다. 처마가 있어 가지고 일일이 물을 줘야 되고요. 이쪽에 있던 미니벨 제가 안으로 들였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거 진짜 심했거든요. 사이사이 진짜 좋아졌습니다. 진짜 제가 뭐 다른 약을 치거나 다른 약이 뭐 잘 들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쪽에 약간 뽀얀 거 있지만 진짜 많이 엄청 심했거든요. 진짜 많이 좋아졌고, 지금 막 이런 게 너무 많아 가지고 곧 죽을 것 같았는데 얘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 목대에 여기 시작점에서부터 여기 갈라지는 부분 있죠. 이쪽이 완전히 엄청 심했거든요. 엄청 심했는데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 유지가, 소독제가 얼마나 유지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많이 좋아졌고요. 이쪽에 제가 물 주기 전에 아르제를 봤는데, 아르제 그 자구 나온 사이사이에 엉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다시 뽑아 심기는 못하고 지금 여기 다 뿌렸거든요. 요 보이시죠? 지금 물 주기 전인데 지금 이쪽에 하얀색 보일 겁니다. 이쪽으로 엄청 심하더라고요. 제가 다 이렇게 붓에 묻혀 가지고 이렇게 요쪽에 보시면은 요 흰색 있죠? 요런데 여기 있죠? 이게 굉장히 많았거든요. 제가 붓으로 닦았는데 이렇게 요쪽에 하엽 떼보면 많을 것 같네요. 한번 떼볼게요. 이쪽에 지금 많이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많이 있죠. 이쪽에도 한번 뿌려야 되겠네요. 그리고 제가 며칠 뒤에 보여드릴게요. 이틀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이게 흰 곰팡이가 잘 끼는 종류가 있더라고요. 제가 밭에서 오늘 그 메다이를 이제 뽑아서 심었는데, 핑크 스팟 그 자구 떨어진 거 그거 밭에 심었는데 걔들만 곰팡이 균이 있었습니다. 조금 걱정이 돼서 그 옆에 아이도 뽑아 봤거든요. 문제가 없었는데 걔들만 있었고요. 요 자리에 있었습니다. 요 자리에 있는 아이들을 뽑아 가지고 제가 심었는데, 요 핑크 스팟 어디 있더라? 네, 여기 얘만 있었습니다. 얘만 있고 그 옆에 아이를 또 뽑아 봤거든요. 괜찮더라고요. 이미 뽑았으니까 여기 심었는데 미라클금 괜찮더라고요. 그 까치가 많이 붙는 아이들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들이 꿀이 많다고 그래야 되나? <laughs> 좀 달다고 그래야 되나? 블루엘프 꽃대에도 많이 생기는 편이고요. 핑크 루비 조금 심하고 블루엘프 요런데, 네, 그런 쪽에 애들이 깍지가 많이 붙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또 호스로 이제 물을 또 주고요. 네, 저쪽에 보면은 이렇게 지금 물을 잠궈 놨는데 물을 켜고 네, 이쪽에 샹그릴라가 예쁘게 물 들어가는데 물이 굉장히 고프거든요. 이렇게 굉장히 고픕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는 제가 그냥 요 땅 위에, 요 모래 위에 아이들을 올려놓은 겁니다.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 요런 아이들. 여기서 다시 뿌리를 내리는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하면 더위도 덜 타고, 아무래도 흙이 시원하니까 더위도 덜 타고요. 이렇게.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 못 찍고, 지금 샹그릴라가 목이 많이 마릅니다. 예쁜데, 참 예쁜데. 네. 지금 참 요런 아이들, 염자 이렇게 목대가 초록인 아이들 물 주면은 진짜 내려앉습니다. 얘들은 진짜 그늘이 필요하거든요. 얘들은 목질화 되기 전까지 굉장히 약합니다. 약해가지고 막 잎장이 우두두 다 떨어지고 여기가 꼬꾸라지고 말라서 얘들은 이렇게 그늘에 두고 한 번씩 물이 엄청 고플 때 한 번씩 물을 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물 고픈 아이들 흐릴 때 물 줘보세요. 선풍기 꼭 틀어주시고요. 통풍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줄 때는 이렇게 가장자리로 잎장에 조금 닿이지 않도록 물을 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고맙습니다.